네네. 가시죠. 하나, 하나, 둘, 셋. 으아! 제일 피통 없는 사람, 없을 것 같은 사람 누구야? 어디, 어디? 네, 네, 네. <laughs> 어, 빨리, 빨리 밟아. 아크님 밟아야지. <laughs> 아크님 밟아야지. 여기도 2대1이야. 어? 와, 주먹으로 때리는 거 되게 세다.
왜 안 써?
어, 네모, 네모, 네모. 어, 그러게. 덩치가 틀리네. Left, left, 라이트. 프리님은 레프트 훅만 쓰는데 자꾸 저기는 라이트 훅만 때리는데. 우와, 우와. 어, 그러게요. 생각보다 오래가네. 노란 약 빤 거 아니야? 노란 약? 노란 약 빤 거 아니야? 어, 와, 땡땡땡땡. 어, 데스매치예요? 데스매치? 어, <laughs> 어, 서막 나갔어, 서막 나갔어. <laughs> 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<laughs> 어, 아이디가 안 보여. 어, 어, 와, 우와. 우와, 땡땡땡땡. 이연승, 땡땡. <laughs> 진짜 피 안 채우고야? 땡땡땡땡. 3라운드? 3라운드 가요? 어, 어, <laughs> 뛰어서 피했어. 어, 근데 저쪽 팀은 다 뚱뚱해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죽겠다. 우와. 근데 피가. <laughs> Backstep 하나요? Backstep 아니, <laughs>